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티엘비 되겠습니다. 티엘비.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 들으신다면 여러분들 계좌 더욱더 풍성하게 빛날 테니까 자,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릴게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티엘비 장중고가 얼마까지 올라갔다? 무려 25%까지 올라갔다. 사실 이 단순히 25%까지 올라갔다 찍고 빠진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오늘 장중에 기본적으로 티엘비가 그래도 CXR 관련 이슈에서 대장으로 치고 올라가서 상한가를 마감해주지 않을까 싶었는데 역시나 차트상 모양이 너무나 조금 안 좋았죠. 앞에 있는 강력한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요 매물대 결국 맞고 밑으로 쭉 빠진 모양새였습니다. 자, 분봉 차트 잠깐 보실게요. 자, 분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저점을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뉴스 터뜨리면서 다시 한번 올리고 받아주고 너무나 탄탄히 만들고 올라갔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투매가 나와도 다시 한번 받아 올려주는, 자, 누구나 봐도 지금 시장의 주도주로서 오늘 역할을 충분히 다했습니다. 그런데 막판에 여러가지 바이온이라든가 레오캠 바이오 등등 다양한 수급주들이 미친듯이 올라오면서 힘이 좀 빠지게 됐는데요. 우선 티엘비 왜 올랐는지 그 뉴스 잠깐 보시자면 이런 뉴스 있습니다. 자, 티엘비, CXL, D램, PCB 모듈 개발 성공해서 이미 샘플을 공급하고 있다는 거예요. 영업이익이 벌써 860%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주가가 충분히 저 영업이익을 반영하지 않고 있다, 저평가돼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 더욱더 미친듯이 올라야 될 텐데요. 조금 더 내용 자세하게 보시자면, 자, 지금 AI가 굉장히 하드죠. AI 때문에 지금 메모리 분야에도 큰 변화가 생기면서 데이터 전송 대역폭을 크게 향상시키는 CXL이 성장하면 굉장히 수혜를 볼 것이다 라고 하고 있어요. 그럼 CXL이 무엇이냐? 자, CXL 같은 경우는요, CPU, 메모리 반도체, AI 가속기에 대해서 데이터 처리 속도를 굉장히 극대화시킬 수 있는 차세대 인터페이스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핵심 개념은 무엇이다? 자, 메모리 풀링이다. 즉 여러 개의 CXL 메모리를 자, 묶어가지고 풀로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동시다발적으로 나누어가지고 일을 처리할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메모리 용량도 획기적으로 많이 늘릴 수가 있고 서버당 8배에서 10배 정도 속도도 증가시킬 수가 있겠죠. 자, CXL D램 양산 시 PCB 모듈은 티엘비가 담당할 예정이다 라고 하고 있어요. 지금 CXL D램 시장이 2028년 무려 20조 규모로 지금 어마어마한 상승을 지금 앞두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CXL 단가조차도 기존 제품 대비해가지고 2배 이상 높기 때문에 이러한 모듈 대체를 담당하고 있는 티엘비 주가도 더욱더 오를 수밖에 없을 텐데요. 이미 충분히 성장 동력은 얻었습니다. 성장 동력은 얻었고 여기에 수급도 오늘 특히 반응을 해줬는데, 자, 차트상 모습 조금 보실게요. 자, 차트상 보시면 바닥권을 지금 잘 잡아주고 있었다. 바닥권 잘 잡아주고 조금 조금씩 저점을 올려나가주고 있었죠. 그리고 신고가 갱신 다음부터 밑으로 쭉 빠졌었습니다. 밑으로 쭉 빠지고 역시나 쌍바닥 잡아주고 다시 한번 저점 올려주고 있다가 드디어 일목균형표 구름대까지 한 방에 뚫어주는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줬다. 그죠? 이렇게 뚫어줄 때는 정말 강력하게 뚫어주는 게 굉장히 좋은데 특히나 거래량까지 실려가지고 뚫어줬다는 거죠. 자, 이걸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세력이 조금은 급하다. 이번 시즌 반도체 업황 물렸을 때 어떻게든 한번 매물대 소화해주고 위로 올라가겠다는 하나의 신호 보여준 거거든요. 자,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지금 너무나 좋습니다. 자, 바닥 제대로 잡아줬죠? 제대로 잡아주고 주봉상 구름대 완전히 바닥 잡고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위에는 지금 매물대가 없다라는 거죠. 티엘비가 맘먹고 올린다고 한다면 지금부터 이 위쪽은 세력의 구간이다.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지금 상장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기 때문에 자, 바닥 잡아주고 저점을 지금 계속해서 올려주고 있는 형태입니다. 지금 거래대금도 꾸준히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앞에 있는 매물대 다 소화해주면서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 상장했던 지금 38,000원 요 고가 뚫어 넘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 정말 말 그대로 난리가 난다. 난리가 난다는 거죠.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저런 PCB 기판의 모듈 자체를 독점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자, AI 반도체는 앞으로 계속 이슈가 될 수밖에 없고, 자, 새로운 지금 산업 현장의 패러다임입니다. 패러다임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작이다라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수급도 같이 알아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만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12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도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급등과 함께 일정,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분들께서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죠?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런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드릴 테니 연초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외인 쪽에서 오늘 무려 7만 주나 위쪽으로 사서 긁어 모았다. 그리고 지금 기관 쪽에서 마이너스 나오지만 금투 쪽에서는 계속 사 모았어요. 하지만 투신 쪽에서 지금 계속해서 매도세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사모펀드 쪽에서 조금 과하게 지금 한 번에 제대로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슈팅이 나오다 보니까 이게 웬 떡이냐 싶어가지고 지금 팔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금투 외인 쪽에서 수급이 들어왔다. 그리고 이 외인이 한 번에 절대로 빠져나가지 않는다. 손해볼 짓 절대 안 한다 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앞으로 좋은 눌림 이후에 잘 다지다가 다시 한번 슈팅 한번 제대로 줄 텐데요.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추격 매수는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왜? 자, 대충만 딱 보셔도 어떻습니까? 기본적으로 꼬리들을 많이 달아요. 꼬리들을 꽉 차온 느낌이 별로 없습니다. 그죠? 꼬리를 많이 단다는 건 무엇이냐? 찍고 빠지는 경향이 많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찍고 빠지는 경향이 많을 때는 정말 철저하게 눌림목 구간만 잘 잡으면 우리에게 수익을 거저 먹여주는 너무나 좋은 종목들이에요. 자, 보실까요? 자, 위에 찍고 빠지죠? 자, 눌림 잡으면 다시 한번 30%. 자, 다시 한번 찍고 빠지나 다시 한번 눌림자리 또 준다는 거죠. 이런 것들 못해도 10에서 20%는 너끈히 줍니다. 그런데 이와 정반대로 자, 올라간다고 해가지고 추격 매수했다가 물려가지고 손절하면 다시 한번 올라가고, 다시 한번 여기도 진짜 전고점 뚫으면서 날아간다 생각해가지고 추격 매수했다가 다시 한번 손절했더니 또 상승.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 자, 밑으로 쭉 빠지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주는 거. 자, 전고점 매물 뚫어주는구나. 자, 추격 매수했다가 다시 한번 손절하면 또 날아가고. 자, 이러한 행동 절대 반복하지 마시고 이거 두세 번만 반복하면 바로 계좌 깡통 나거든요. 그래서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우리가 충분히 눌렸을 때 눌림목 구간 잘 잡으면 이렇게 추가적인 어마어마한 상승 드실 수가 있을 텐데요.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상승했고, 자, 눌리고 잘 눌림목 구간 잘 다져가지고 다시 한번 업황과 함께 날아오를 텐데, 그러한 세력의 기본적인 매집가, 그리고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가면 좋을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70-5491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70-5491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